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대학별 이제 전형, 전형 계획안 이제 분석 이제 시리즈를 찍고 있는데요. 당연히 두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연세대학교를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는 뭐 크게 변화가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학년도 입시는 큰 변화가 없다, 대학마다. 예, 그게 이제 대-, 뭐 대부분의 대학의 이제 공통사항인 것 같대요. 같아요. 그래서 연세대학교도 뭐 눈에 띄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이제 두 가지 정도인데요. 이제 그것만 좀 짚고 넘-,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 학생부종합전형 국제고, 국제형이죠. 하스, 아이에스이, 뭐 아시아 이렇게 이제 선발하는 전형을 말하는데, 그 전형에서는 이제 모집, 모집 인원을 일 단계를 선발을 할 때 사 배수에서 오 배수로 이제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왜 확대를 하냐? 이게 좀 의도가, 의도를 좀 우리가 짐작을 좀 해봐야 되겠죠. 매년 이제 정시 컨설팅을 하면요, 수시 모집이 딱 그 추가, 추, 추가 합격까지 딱 그 뭐 추가 합격 발표까지 다 끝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추, 수시 모집에서 선발하지 못했던 그 인원을 정시 모집으로 이제 이월을 시킵니다. 넘겨 정시 모집, 그 말하자면 모집 인원이 이제 변경이 되는 시점이 있는데, 그 시점에 이제 입시 컨설턴트들이 이제 손꼽아 기다리죠. 왜냐면 그게 확정이 돼야 이제 정시에서 또 이제 안정적인 라인인지 적정한 라인인지 상향 라인인지 이런 것들을 아, 이제 쭉 이제 잡아, 확정적으로 잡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집 인원 확정된, 모집 인원이 확정된 그 날이 되면은 연대가 좀 떠들썩한 경우가 많았어요. 지난 두 해 동안. 뭐 왜 그랬냐면은 이제 그 하스, 국제형 모집단이죠. 언더우드 학부에서의 하-, 하스. 이제 거기 하스 모집단위에 정시 이월 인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스무 명 이상 이제 이월이 되곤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정시에서 다 선발을 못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정시에서 다 선발을 못했다라고 하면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등록을 안, 안, 안 했거나 아니면 등록, 등록을 못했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합격을 시키려고 하는데 합격할 학생이 없었거나 합격을 시켰는데 다 빠져나가 버렸거나, 이 둘 중에 하나잖아요. 뭐 둘 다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보통 하스나 뭐 아이에스이 지원하는 학생들이 고대를 같이 지원을 하죠. 그럼 보통 이제 국제학부, 연대 국제학부를 선택하기보다는 이제 고려대학교 공대나 뭐 인문계열을 선택하는 학생들이 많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여기가 이제 영어가 이 등급 이상을 받아야 돼. 원래는 일 등급이었어요. 그걸 또 낮춰줘서 이 등급이었는데, 이 영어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다소 또 높게 설정이 되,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걸 못 맞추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 배수를 뽑아놓고 여기에서 이제 일단 첫 일, 일 배수 딱 잘라서 얘들은 합격 해놨는데 수능 최저 못한 학생들을 탁 떨궈버리고 나니까 여기 일단 일 배수 안에 들었던 학생들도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떨궈져 나가는 학생들이 있죠. 그러면 이제 너 충원, 추원, 충원, 충원, 충원인데 아, 등록 안 할 건데요. 빠져나가고 빠져나가고 이러다 보면 이 사 배수가 모자랐다는 거예요. 동이 났다라는 뜻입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 배수로 확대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좋은 소식이죠. 그죠? 이거는 내신이 좀 어중간한 학생들한테 기회가 좀 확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환영, 환영할 만한 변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뽑아놓고 모두한테 기회를 줘서 뭐 내신과 관련된 사항이 아니더라도 이제 뭐, 뭐 뒤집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 여러 번 모든 학생한테 제공을 한다라고 하면 그게 가장 이상적인 입시인데 일 단계를 자르잖아요. 그죠? 자른 이유가 뭐 때문이에요? 그죠? 뭐 행정의 원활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원자들한테 다 면접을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일 단계 합격자를 일 차적으로 선발을 하는 건데 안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하죠. 그렇지만 이제 어쨌든 오 배수로 확대되게 되면은 그만큼 기회를 얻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뭐 좋은 변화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변화가 뭐냐면은 응용통계학과가 이제 계열이 바뀝니다. 여기가 이제 뭐 자연계열까지는 아니고요, 통합계열로 이제 선발을 바꾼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를 맞추게 되면은 이거는 자연계열 기준으로 맞춰야 된다라고, 인문자연을 다 충족해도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통합 모집 단위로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논술 시험 방식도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수리 논술하고 과학 논술을 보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 바뀌어 나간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네요. 응용통계학과는 좀 성격상 자연계열로 들어가는 학과이어야 되는데 그동안 쭉 이제 상경 쪽에 이제 포함이 돼 있었죠. 이게 응용통계학이라고 하는 게 이제 수리적인 그런 이제 이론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자연계열 학생들이 가는 게 맞아요. 이제 미적분 이까지 해서 이제 좀 혹은 또 기하도, 기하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수학적인 개념들도 알고 이런 학생들이 들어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을 지도하는데 이제 대학 측에서는 좀 애로사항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고대도 통계학과가 인문계열이죠. 성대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런 게 점점 이제 저는 자연계열로 바, 바뀌어 나가는 추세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변화는 뭐냐면은 이제 지금 잠깐 언급을 했죠. 이제 과학논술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어, 연대 과학논술 없어졌는데요. 그쵸? 과거에 과학논술을 치르다가 없앴어요. 그죠? 그리고 다시 이제 그쵸, 부활을 시킵니다. 이천이십칠 학년도 입시부터는 예, 또 연세대학교가 예, 수학논술하고 과학논술 두 과목을 전부 다 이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과거에 과학논술을 없앴던 이유는 과학논술을 안 봐도 충분히 이제 학생들 검증이 가능하다라는 판단을 했겠죠. 그죠?
수학이 거의 결정을 내기 때문에 과학이라는 논술을 굳이 봐서 그걸 특별히 검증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다시 과학 논술을 부활시키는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런 생각은 뭐 금방 이제 결론이 나죠. 이천이십칠 학년도 입시와 관련된 건 아니고요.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하고 관련이 돼 있죠. 이천이십팔 학년도로 가면은, 그렇죠. 학생들이 수능, 수능을 볼 때 어떻습니까? 통합과학만 응시를 해서 봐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과학을 하나도 공부를 안 하고 통합과학만 딱 공부를 한 다음에 수능 공부 막 열심히 하다가 뭐 내신 신경 안 쓰죠. 뭐 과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화학, 물리학 하나도 이제 공부 안 하다가 그러다가 통합과학으로 수능을 공부하다가 그냥 연대 논술에 지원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학생들은 과학적인 백그라운드가 하나도 없이 이제 대학을 들어온다는 뜻이죠. 이런 학생들이 이제 들어와서는 안 된다라고 연대가 이제 생각을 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논술에서라도 과학, 과학이라고 하는 장치를 만들어서 과투까지 전부 다 출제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과학을 제대로 공부하고 들어와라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 관련 제시문을 통한 서술, 서논술형 평가를 도입하겠다, 이 과학 논술을 도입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 학종 국제형에서 일 단계 선발 인원이 사 배수에서 오 배수로 늘었다. 과학 논술이 부활한다. 그리고 응용통계학과가 예, 다소 이제 자연계열 성격의 학과로 변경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세 가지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아, 하나가 좀, 하나가 더 있네. 이건 또 큰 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동안 이제 치대에서, 치의학과에서 논술을 선발을 했습니다. 열 명을 선발을 했는데, 이 선발을 안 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칠 학년도부터는. 치대 논술은 없다. 연대가 원래 의대 논술도 뽑았거든요. 그러다가 의대 논술을 없앴고, 또 치대 논술을 뽑다가 치대 논술도 결국에는 또 없어지네요. 좀 아쉽죠. 수능 최저도 없이 수학과학만 잘하면 예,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주는 모집단이었는데 그게 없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좀 많이 아쉽기는 해도 그래도 뭐 어쩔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전형 구조에 대해서 연대를 살펴봐야 되는데, 연대 전형 구조는 좀 복잡합니다. 수시로 뽑을 수 있는, 선발할 수 있는 모든 전형들이 연대에는 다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죠? 연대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죠. 두 가지 유형입니다. 그죠? 어떤 유형입니까? 예, 활동 우수형과 그다음에 국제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개, 두 가지 큰 차이는 없어요. 이제 뭐 일 단계 서류평가에 이 단계 면접으로 가서 이 단계 면접에서는 제시문 면접을 봅니다. 심층 면접을 본다는 뜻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수능 최저까지 적용을 다 하죠. 뭐 일단은 활동 우수형 같은 경우는 연대는 서류평가를 한다라고 하지만 거의 내신으로 선발한다라고 보입니다. 제가 이제 대구에 컨설팅을 갔던 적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마침 제가 그 컨설팅 하러 간 날에 그 연세대학교에서 그 지역에 예, 설명회를 하러 왔나 봐요. 이대랑 연합해서 설명회를 하러 온 것 같은데, 그 설명회를 다녀, 다녀오신 학부모님이 거기 뭐 예고도 되어 있지 않았던 그런 개인 면담을 해준다라고 하는 그런 코너가 있었대요. 그래서 개인 면담을 신청을 해서 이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했는데 이 얘기를 듣다가 연대 입학사정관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네요. 뭐 내신이 되기 때문에 뭐 한번 우리 학교, 우리 대학 지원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니 제가 학생부를 저희 애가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관리를 안 해서 지원해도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입사관 얘기가 뭐 저희 대학은 뭐 학종에서도 학생부를 그렇게 예, 열심히 안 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성적이 좋으면 그냥 평균 석차 등급이 좋으면은 지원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게 어디까지 열심히 안 본다라고 하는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외부에서, 외부에서 생각을 하듯이 이제 연대는 이제 학생부 내용을 그렇게 짐작을 했을 뿐인데, 그렇게 이제 알게 모르게 직간접적으로 이제 그렇게 대학 내부에서도 그런 소리가 이제 들려 나오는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아마 맞는 것 같아요. 그 설명회를 갔더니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뭐 내신을 이길 수 있는 세특은 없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좀, 좀 착잡하죠, 그죠? 왜냐하면 학종이라고 하는 전형이 학생부 관리를 열심히 잘 해라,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면서 이런 뭐 교과에만 매달리지 말고 여러 가지 이제 학업 활동들도 내가 소신껏 열심히 수행을 하면서 이제 교과 성적이 다소 미흡하다 하더라도 내가 그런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나의 잠재력을 이제 발휘를 하면은 대학에서 뽑아주겠다라고 하는 취지의 전형이 학생부 종합 전형이거든요. 굉장히 이제 다양한 유형의 학생을 선발하겠다는 뜻이죠. 물론 이제 뭐 성적이 아주 좋고 학생부의 이제 학업 활동 내용이 다소 이제 미흡하다 하더라도 이런 유형의 학생들도 학종에서는 뽑죠. 그 학생도 우수한 학생이니까. 이렇게 이제 다양성을 이제 추구하는 전형을 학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 학, 교과 전형만 하든가, 뭐 학종이라고 이름 타이틀을 붙여놓고 선발을 하면서 뭐 우리 대학은 학생부의 내용은 그렇게 열심히 보지 않습니다. 내신을 이길 수 있는 세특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상한 소리를 뭐 해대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이제 합리적인 그런 판단을 한 그런 집단 내부에서 나올 수 있는 소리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마 이제 사정은 있을 거예요. 연대 나름의 사정은 있을 텐데 그 사정이 뭐였던지 간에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정책을 정하는 것 자체는 상당히 제가 봤을 때는 불합리하지 않나, 이런 비판적인 얘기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이제 활동 우수형을 이제 선발을 하고요. 이 활동 우수형은 그래서 내신 성적이 안 좋은 학생은 지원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제 묻죠. 내신 성적이 어디까지입니까? 일단은 딱 제가 얘기하는 그 하방, 하방 경계선은 일 점 칠입니다. 일 점 칠인데 지원했을 때 붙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떨어집니다. 붙을 수도 있다는 거죠. 대체로는 한 일 점 오 등급, 일 점 사 등급 선이 돼야 연대는 합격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 국제형 전형을 가더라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국제형 전형도 마찬가지로 한 일 점 칠 등급 정도까지는 돼야 지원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신 위주로 일 단계를 선발을 하고요. 아까 마-, 처음 초도에 말씀을 드렸듯이 활동 우수형은 사 배수, 그리고 국제형은 오 배수로 늘었죠. 그렇게 일 단계를 선발한 다음에 이 단계에서 면접을 봅니다. 이 단계 면접은 예, 인문 면접입니다. 이거는 공통이에요. 인문계열, 자연계열, 국제형, 국제계열, 다 국제계열 다 공통입니다. 그래서 인문 면접 제시문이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가 나오고요. 그 네 개 정도의 제시문을 읽고 첫 번째 문제가 가나의 관점을 비교해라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그 관점을 적용해서 다라에 있는 제시문을 분석해라 라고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것을 약 십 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어, 그 면접실에 들어가서 카메라에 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영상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 찍을 때 이 카메라를 바라보고, 예, 카메라를 유튜브를 찍고 있는 것처럼 답안을 녹화를 해야 됩니다. 이 답안 녹화를 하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시간이 되게 짧잖아요. 지문 네 개를 읽고 논제 두 개에 대해서 답변 준비를 하고 들어가는데 시간을 십 분밖에 안 준단 말이에요. 십 분이라는 시간이 되게 짧잖아요. 그래서 짧기, 짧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 좀 답변 준비가 미비하더라도 내가 면접실에 들어가서 면접관이 앉아 있으면 그 답변을 조금 미흡하게 하더라도 면접관이 또 추가적인 질문을 던지고 유도 질문을 던지고 뭐 대-, 서로 인터랙션이 있을 거 아니에요. 상호작용이 있을 텐데 그 사교, 상호작용을 통해서 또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죠? 풀어나가면서 내가 답변을 아 그때 떠올려서 생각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 카메라에 대고 녹화를 하니까 여지가 없죠. 준비를 제대로 못 해나가면은 그냥 끝이에요, 그걸로. 그래서 연대를 내가 꼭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반드시 예, 면접 준비를 빨리 시작하고 많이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자연계열 학생들입니다. 자연계열 학생들이 이제 이게 수학과학 면접이 아니다 보니까 서울대는 수학과학 면접을 보기 때문에 내가 뭔가 지식이 부족하다, 문제를 못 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일찍 면접 시작을 하는데, 연세대학교는 그렇지가 않아요. 자, 인문 면접이라고 하니까 무슨 면접을 보는지도 모른 채로 그냥 멀쩡하니 있다가 나중에 연대 한번 써볼까 하고 지원을 했다가 면접 때문에 당황하는 경우들도 많고, 면-, 실제로 이제 면접장에 가서 제대로 답변을 못하고 나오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최소한 이제 삼 학년 여름방학부터는 면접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이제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국제형도 이제 활동 우수형이랑 면접 유형은 동일한데요. 그 면접 유형이 중에서 이제 지문이 네 개라 그랬잖아요. 그, 그 지문이 모두 다 이제 영어 지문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그 중에 일부 하나 혹은 두 개 정도 지문이 영어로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거 빼고는 면접 문제 유형은 동일합니다. 그럼 국제형은 면접을 영어로 하나요? 라고 하는데 영어는 아니고요. 국제 면접은 이 제시문은 영어로 나올 수가 있는데, 예, 말은 그냥 답변은 국문으로 하면 됩니다. 구, 국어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 면접까지 끝나고 나면요, 일 단계 육십, 이 단계 면접 사십 해서 예, 최종 합격자를 선발을 합니다. 연대 면접도 이제 치러 보면은 꽤 영향력이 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연대 면접을 보내보면은 실제로 이제 일 단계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겠거니 내신 성적이 월등히 뭐 한 일 점 영 점 이 정도 뭐 이렇게 높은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뒤집어 갖고 면접에서 어, 성적 좋은 학생이 떨어지고 뭐 성적이 나쁜 학생이 붙는 케이스들이 더러 나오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면접 관련해서는 또 연대도 좀 준비를 잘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의대 면접은 따로 이제 출제가 됩니다. 나중에 이제 이거는 의대 면접 따로 떼서 이제 엠엠아이랑 같이 얘기할 때 또 한번 상세하게 얘기를 할 텐데요. 연대, 근데 의대 면접은 또 특이하게 대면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다른 모집 단위는 전부 다 이제, 이제 이렇게 카메라에 녹화를 하는 방식인데, 의대는 아무래도 이제 인성 면접이라는 말이 붙어 있다 보니까 사람이 직접 검증을 하고 상호작용을 하면서 평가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면접 절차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적용하는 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까지 적용을 합니다. 인문계열은 이제 국어, 영어, 수학, 국영수, 과, 아니, 탐구죠. 국영수, 탐 중에서 그 영어를 빼고요. 이제 국수 포함해서, 국수 중에서 어느 하나를 포함해서 이제 두 개 합이 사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국어가 이 등급, 그 다음에 수학이 이 등급 하면 사가 되죠. 아니면 국어가 이 등급에다가 이제 뭐 사회탐구에서 사회문화가 이 등급을 받았다. 그러면 이 합 사가 되는 겁니다. 탐구도 각각 이제 한 과목씩 이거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계열에서는 이제 수학을 포함해서, 국수가 아니라 수학을 포함해서 이제 이 합 오가 돼야 됩니다. 이 합 오라고 하면, 그러니까 수학의, 수학은 이 등급이고 뭐 물리학 원 과목이 삼 등급이다. 그럼 이 합 오가 되죠. 혹은 또 국어가 이 등급이고 수학이 삼 등급이다. 그러면 이 합 오가 됩니다. 그죠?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수학만 포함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국제계열에서는, 아니, 국제계열도 마찬가지로 이 합 오여야 됩니다. 이 합 오여야 되고, 그 영어가 따로 떼져 있는데, 영어가 떼져 있는 거는 이제 삼 등급 이내, 삼 등급 이내여야 되고요. 한국사가 사이면 됩니다. 근데 의대, 치대, 약대는 이제 기준점이 좀 다른데, 의치약대는 이제 그 국어, 수학 중에서 어느 한 과목을 꼭 포함을 해서 일 등급 두 개 이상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어 일 등급, 수학 일 등급, 혹은 국어 일 등급, 탐구 한 과목 일 등급, 혹은, 그죠? 그리고 국어 일 등급, 뭐 수학 일 등급, 탐구 일 등급 요렇게 이제, 예, 받아야 이제 수능 최저가 충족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연대는 탐구에서 자연계에서 사탐으로 수능 최저를 충족시키는 거를 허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과학탐구를 봐야 됩니다. 넘어가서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연세대학교는 뭐 그냥 교과 백으로 선발합니다. 깔끔하죠. 뭐 다른 이제 뭐 고대라든지 경희대라든지 이런 대학들하고 다르게 그냥 뭐 학생부 종합평가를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한다, 이 구조가 아닙니다. 십 퍼센트 반영한다 이런 구조가 아니라 그냥 딱 정량평가 교과 백 이렇게 깔끔하게 딱 선발을 해버립니다. 일관성이 있어 좋긴 하죠. 연대는 그쵸, 학생부 서-, 종합전형의 서류평가를 할 때도 아무리 봐도 내신 순서로 자르는 것 같고, 딱 봐도 그냥 학교 이름 내신 이거 딱 보고 그냥 자르는 것 같아요. 자기네들이 주목하는 요 고등학교, 요런 고등학교에서는 몇 등급까지, 요 고등학교는 몇 등급까지 그 기준점을 가지고 정량적으로 딱 평가하고 끝내버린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근데 교과 전형에서도 그냥 정량평가로 딱 끝나잖아요. 뭐 아우 복잡하게 뭐, 뭐 서류 종합평가를 몇 프로를 넣는다든지 이런 거 안 한다 우리는. 왜? 연대는 극, 극, 아주 극한으로 효율을 중시하는 대학이다라고 하는 게 보이죠. 어쨌든 교과 전형은 뭐 일단 그 정량평가 백으로 선발되기 때문에 좋기는 한데, 여기서도 이제 변수가 있습니다. 그 변수가 뭐냐면은 Z 점수, Z 점수 하고요. 그리고 어, 등급 점수 이렇게 이제 그것을 각각 이제 일정 비율로 반영을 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요게 또 이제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묻죠. 이 Z 점수가 뭡니까? Z, Z 값은 알잖아요, 통계에서. 그쵸? 내 원점수를. 학생부에는 등급만 나오는 게 아니라 원점수가 나옵니다. 그죠? 그 원점수에다가 표준 편차를, 원점수에다가 그죠? 평균을 빼고 그걸 표준 편차로 나눈 게 Z값이에요. 그 Z값에 해당하는 백분위를 정합니다. 그 백분위를 내 점수로 가지고 와서 그걸 백 점 만점으로 환산을 해내는 그 점수를 연대에서 사용을 합니다. 나름대로 이제 학교별로 유불리가 있기 때문에, 그죠? 점수 등급의 유불리가 있기 때문에 그걸 직접 반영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것만 반영하지 않겠다는 거죠. 등급 점수도 물론 반영을 하니까 좀 보정을 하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반영이 된 것 같긴 한데, 요것도 조금 좀 아쉽기는 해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Z값이 높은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이런 학교죠. 표준 편차를 나누고 내 평균에다가 내 점수에다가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를 나눈다고요. 그러면은 내 점수에서 작은 평균을 빼야 점수가 높아질 거 아니에요. 내가 구십 점인데 평균이 구십 점이면 내 점수가 영 점이 돼요. 그게 아니라 내 점수 구십 점인데 평균이 사십 점이면 나는 오십 점이 된단 말이에요, 내 점수가. 그러니까 학교의 평균이 낮아야 돼요. 이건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습니다. 나, 내 점수는 높아야 되는 게 맞는데 학교의 평균이 낮아야 되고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뭘로 나눠요? 표준편차로 나누거든요. 이 표준편차로 나눈다라고 하는 것은 이 표준 나누는 값이 작아야 또 커지잖아요, 점수가. 분모가 작아야 전체 값은 커지니까. 그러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학교가 평균, 평균도 낮은, 낮고, 낮, 낮고 표준 편차도 작은 학교여야 내가 이득을 본다는 뜻이거든요. 그 이런 학교가 어떤 학교예요? 평균이 작다, 낮다? 그건 공부를 못하는 학교죠. 공부 잘하는 학교는 절대 아닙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표준 편차가 작다는 거는 학생들 간의 점수 차이가 별로 안 난다는 얘기예요. 근데 내 점수는 높아야 되거든요. 나는 쭉 점수 차이가 크게 벌려야 되는 거니까 나만 점수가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공부를 잘 못하고 거기에 몇 명, 나를 포함한 몇몇 상위권만 공부를 잘하고 있는 이런 학교만 표준 편차가 작아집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거죠. 굉장히 공부를 못하는 학교에 가서 대부분 학생들은 공부를 못하는데 몇 명만 공부를 잘하는 그런 학교에 들어가서 내가 전교 일, 이, 삼 등을 한다. 그러면 연대 갈 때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런 학교가 주로, 그렇죠, 이제 뭐 이런 말 하기 지역적으로 뭐 편중된 지역적으로 뭐 분포한다는 얘기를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학군지 지역에는 별로 없습니다. 이런 이제 비학군지 지역의 어떤 특정 학교들만 이런 특징을 띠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소위 말해서 이제 학생들이 학교 선, 고등학교 선택할 때 별로 안 가고 싶은, 저 학교는 별로 공부 잘 못하잖아 라고 하는 이런 학교에 갔을 때 이제 예, 받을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은 연대 뭐 추천형 전형 같은 경우는, 교과 추천형 전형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뭐 좀 공부를 잘 못하는, 뭐 학업 환경이 좀 열악한 그런 여건에 있는 학교를 좀 배려한 전형이다라고 볼 수도 있을 거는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교과로 이렇게 이제 백 퍼센트 선발하는데 수능 최저는 적용을 해요. 수능 최저는 이제 활동 우수형 수능 최저랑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환산 점수 기준으로 했을 때 일반적으로 연대를 이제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선은요, 문과 같은 경우는 한 구십칠만 넘어가면 합격이 가능하고요. 자연계열은 그래도 구십팔이 넘어가야 내가 가고 싶은 모집 단위를 마음대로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의대 같은 경우는 이제 구십구 점이 넘어가야 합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 입시 때 수능이 좀 많이 쉬웠거든요. 이공이오 수능이 쉬웠잖아요. 그래서 수능 최저가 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의대 컷도 좀 올라갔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수능, 수능이 조금 어려운 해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조금 보기는 해야 됩니다. 어쨌든 구십구 점 언저리에는 있어야 된다. 백 점 만점으로 환산을 했을 때 이제 그런 결론을 볼 수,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수시에서 연대가 또 이제 선발하는 게 또 뭐가 있냐면은 특기자 전형을 선발합니다. 요거는 이제 수능 전에 면접을 봐요. 뭐 평가 자체는 동일합니다. 언더우드 학부에서 평가를 하는데 이제 그 일 단계에서 서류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이 단계 면접을 보는데 이 단계 면접이 예, 요것은 서류 그 심층 면접인데 이건 영어로 이제 얘기, 얘기해야 되는 면접이기 때문에 외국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합니다. 영어에 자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죠. 그리고 뭐 여기서는 수능 최저를 적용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뭐 전형을 이제 활용하는 학생들은 또 특정 부류에서 활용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영어 어학 성적을 내고 해서 조금 에이피 성적도 내고 어학 성적도 내고 해서 조금 이제 뭐 학교 생활이랑은 조금 이제 관계없는 이제 그런 이제 전형으로 이제 동떨어져서 별도로 분류되는 그런 전형으로 인식이 됐었는데, 지금은 학생부 종합 전형의 연장선상에서 이제 얘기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 어차피 여기도 이제 그 내신을 잘 받아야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기 때문에 학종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냥 그 여기 특기자 전형을 지원할 바에는 그냥 이제 활을, 활동 우수형을 지원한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대단히 많습니다. 주로 이제 외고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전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논술 전형이 있습니다. 연대 논술 전형은 수능 최저가 없이 그냥 오로지 논술 시험 성적, 내신도 반영 안 합니다. 논술 시험 성적만 가지고 어, 치르는 전형입니다. 무효 전형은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제 수학 시험만 볼 때는 거의 수학 경시대회다 이런 얘기들도 있었는데, 이제 이천이십칠 학년도부터는 이제 과학 논술이 부활을 합니다. 연대 과학 논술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보통 과학 공부를 할 때는 선택형 유형의 문제잖아요, 그죠? 하나하나 선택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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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서, 내가, 내가 보고 있는 선지들 중에서 올, 옳은 것이 뭔지를 선택하는 정도로만 이제 과학 공부를 하는데, 이런 공부에 익숙해 있는 학생들은 그 선택지를 내가 글로서 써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그게 논리적으로 글을 쓰는 능력들도 필요해요. 문장, 제가 이제 과학 논술 답안을 한번 보고 채점을 해본 적이 있는데, 와, 정말 학생이 써놓은 답안이 한 문장도 비문이 아닌 그런, 아닌 문장이 없는 그런 답안들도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비문이라고 이제 뭐 내용이 이제 부정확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 과학 내용만 맞으면 되니까 개념적으로. 그렇지만 이제 그런 것들은 별로 좋지는 않죠. 과학, 과학적인 내용을 진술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직접적으로 지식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한 내용을 가지고 추-, 과학적인 추론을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연대 과학 면접은 굉장히 열심히 준비해야, 아, 과학 논술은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해야 이제 응시를 할 수 있다는 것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연대 수리 논술은 뭐 정평이 나 있죠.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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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습니다. 가장 어려운 수학 시험 중에 하나다라고 이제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수리 논술도 이제 꼼꼼하게 미리부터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건 조금 연대 논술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좀 특별한 사람들이죠. 왜냐면은 내신 성적도 안 보고, 수능 최저도 안 보고, 그렇기 때문에 수학 실력이 내가 명확하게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이제 실제로 이제 연대 논술에 도전을 해보죠. 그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게 아주 부담스럽게 수능 전에 면접 시-, 논술 시험을 봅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수능 전에 논술 시험을 보기 때문에 수능 앞, 앞두고 이제 막, 막 수업도 들어야 되고 해서 이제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선택을 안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걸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나는 이제 열심히 준비를 해서 연대 논술을 한번 노려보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인문 논술에다가 또 수리 논술이 또 밑에 일부 껴 있거든요. 그 인문 논술 안에는 또 제시문 안에 영어 제시문이 또 하나 들어 있습니다. 꽤 긴 영어 제시문이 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연대 논술은 인문 논술도 상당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연대 논술에 도전을 하려고 하면은 상당히 긴 시간부터 체계적으로 좀 글 쓰는 연습, 글을 분석하고 이제 그 분석된 결과를 바탕으로 글을 쓰는 연습을 이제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수능 최저가 안 걸려 있기 때문에 정말 나는 이제 뭐 맨바닥에서 한번 도전해 보겠다라고 하는 생각하는 학생들은 한번 충분히 이제 연대 논술에 뭐 명운을 걸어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드네요. 오늘 얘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